무릎이 아프네, 힘이 없어서 계단 오르기가 힘드네. 혹시 일상생활에서 이런 고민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중년에 들어서면서 계단 오르내리기가 힘들고 무릎에 통증이 느껴지거나 일어설 때 허벅지에 힘이 빠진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걷고 뛰고 일어서며 움직일 때 가장 많이 사용하지만 쉽게 간과되는 근육이 하나 있는데 바로 대퇴사두근입니다. 대퇴사두근은 허벅지 앞쪽에 위치한 근육으로 다리의 힘과 무릎의 안정성, 보행과 일상적인 움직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쉽게 말해 이 근육이 튼튼해야 우리 몸의 하체가 제대로 움직이고 무릎 통증과 균형 문제를 예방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중년 이후에는 이 근육이 빠르게 약해지기 시작해 건강에 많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건강한 중년의 비밀인 대퇴사두근의 놀라운 중요성과 이 근육이 약해졌을 때 나타나는 증상, 그리고 이 근육을 효과적으로 강화하는 운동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만약 지금 무릎 통증이나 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을 느끼고 있다면 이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대퇴사두근 강화만으로도 일상생활이 훨씬 편해지고 무릎 통증을 예방할 수 있으니까요. 중년의 대퇴사두근 쿼드리셉스의 중요한 이유. 일. 대퇴사두근의 기능과 역할. 대퇴사두근은 허벅지 앞쪽에 위치한 네 개의 근육으로 이루어진 근육군으로 주로 무릎 관절의 신전과 엉덩이 관절의 굴곡에 관여합니다. 이 근육군은 대퇴직근, 외측광근, 내측광근, 중간광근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다리를 펴고 일어서는 동작부터 걷고 뛰는 모든 움직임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 중년 이후 대퇴사두근의 중요성. 중년에 들어서면서 나타나는 신체 변화는 근력 감소와 유연성 저하, 관절의 가동 범위 감소, 균형 감각 저하 등이 있습니다. 특히 대퇴사두근의 근력은 노화로 인해 급격히 감소하는데 이로 인해 일상생활 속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퇴사두근은 다리의 움직임과 체중을 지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중년 이후에도 꾸준히 강화해야 하는 근육입니다. 대퇴사두근이 중년 건강에 중요한 이유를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무릎 관절의 안정성 유지. 대퇴사두근은 무릎 관절을 안정화시켜 관절의 과도한 움직임을 방지하고 충격을 흡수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근육이 약화되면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압력이 증가하여 관절 손상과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균형 유지와 낙상 예방. 대퇴사두근은 일상생활에서 일어서는 동작이나 균형을 잡는 동작을 수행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근력이 약화되면 균형을 잃기 쉽고 낙상 위험이 높아지며 이는 중년 이후에 골절과 같은 심각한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보행 능력 향상. 대퇴사두근은 걸을 때 무릎을 펴고 발을 앞으로 내딛는 동작에 큰 역할을 합니다. 대퇴사두근이 약해지면 걸음걸이가 짧아지고 힘이 떨어져 보행 능력이 저하됩니다. 이는 일상생활에서의 독립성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대퇴사두근이 약할 때 나타나는 증상과 질병. 일. 무릎 통증 및 퇴행성 관절염. 대퇴사두근은 무릎을 지지하고 안정화하는 핵심 근육으로 이 근육이 약해지면 무릎 관절에 과부하가 걸리게 됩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관절 연골이 마모되고 퇴행성 변화를 겪기 때문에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부하가 더욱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무릎 앞쪽 통증, 슬개대퇴 통증 증후군. 대퇴사두근이 약해지면 슬개골을 안정적으로 지지하지 못해 슬개골이 비정상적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이로 인해 무릎 앞쪽에 통증이 나타나며 특히 계단을 오르내리거나 앉았다 일어설 때 통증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 대퇴사두근의 약화는 무릎 관절의 안정성을 떨어뜨리고 관절 연골의 마모를 가속화시킵니다. 이로 인해 퇴행성 관절염이 발생할 수 있으며 관절의 통증과 뻣뻣함으로 인해 일상적인 움직임이 어려워집니다. 이. 보행 능력 저하 및 낙상 위험. 대퇴사두근이 약해지면 다리의 근력이 약화되어 보행 능력이 저하되고 낙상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 낙상은 골절이나 심각한 부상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보행 속도 감소. 대퇴사두근은 다리를 앞으로 움직여 걸음을 내딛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근육이 약해지면 보행 속도가 느려지고 걸음걸이가 불안정해집니다. 이는 낙상의 위험을 높이고 활동량을 제한하게 됩니다. 균형 능력 감소. 대퇴사두근은 일어설 때나 몸을 지지할 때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근육이 약하면 한쪽 다리에 체중을 실을 때 흔들리거나 넘어질 위험이 커지며 이는 특히 계단을 오르내리거나 불규칙한 표면에서 걸을 때 문제가 됩니다. 삼. 하지 근력 감소와 근감소증. 중년 이후에 근육량이 감소하는 현상인 근감소증은 주로 하지의 대퇴사두근에서 먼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근감소증은 노화로 인해 근육량과 근력이 줄어드는 현상으로 이는 신체의 균형 감각 저하, 운동 능력 감소, 신진대사 저하 등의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체중 지지 능력 저하. 대퇴사두근은 체중을 지지하는 주요 근육이기 때문에 이 근육이 약해지면 체중을 지탱하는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는 신체의 균형 유지에 영향을 주며 일어설 때나 앉을 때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상생활에 큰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기초대사량 저하. 대퇴사두근을 비롯한 하지 근육은 우리 몸의 큰 근육군 중 하나로서 기초대사량에 큰 영향을 줍니다. 이 근육이 약해지면 근육량이 줄어들어 기초대사량이 낮아지고 체중 조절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대퇴사두근 강화 운동의 중요성. 대퇴사두근은 일상적인 활동과 운동에서 다리의 움직임과 체중 지지를 담당하기 때문에 이 근육을 강화하면 무릎 통증 예방, 보행 능력 향상, 낙상 위험 감소, 전반적인 하체 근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대퇴사두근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운동을 통해 근육을 고르게 자극하고 무릎 관절을 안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대퇴사두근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인 운동 몇 가지입니다. 대퇴사두근 강화 운동. 스쿼트. 운동 방법. 어깨 너비로 발을 벌리고 발끝은 약간 바깥쪽을 향하게 합니다. 허리를 펴고 무릎을 굽히며 엉덩이를 뒤로 내밀어 앉는 자세를 취한 후 천천히 일어섭니다. 허벅지가 바닥과 평행해질 때까지 내려갔다가 올라옵니다. 효과. 스쿼트는 대퇴사두근을 강화하는 대표적인 운동으로 허벅지 근육뿐만 아니라 엉덩이, 코어 근육까지 동시에 강화할 수 있습니다. 과학적 근거. 숀펠드 et al. 이천십은 스쿼트 운동이 대퇴사두근과 햄스트링, 둔근 등 하체 근육을 종합적으로 강화하며 특히 무릎 관절의 안정성 향상과 근력 발달에 효과적이라고 보고하였습니다. 런지. 운동 방법. 한 발을 앞으로 내딛고 무릎을 굽혀 몸을 낮춥니다. 앞발의 무릎이 발끝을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하며 뒷다리의 무릎은 바닥에 닿기 직전까지 내립니다. 일어나면서 앞발로 밀어 원래 자세로 돌아옵니다.
양쪽 다리를 번갈아가며 반복합니다. 효과 런지는 대퇴사두근을 고립적으로 자극하면서 균형 감각을 향상시켜 하체 근력 발달과 균형 능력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과학적 근거 앤더슨 et al. 이천십육의 연구에 따르면 런지는 대퇴사두근과 함께 둔근, 햄스트링 근육을 강화하고 균형과 안정성 향상에 도움이 되는 운동으로 제시되었습니다. 레그 익스텐션 운동 방법. Leg extension machine에 앉아 발목을 패드에 고정하고 무릎을 펴면서 발을 앞으로 밀어 올립니다. 천천히 다리를 펴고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효과 레그 익스텐션은 대퇴사두근을 집중적으로 강화하는 운동으로 특히 무릎 관절을 고립적으로 자극하여 근력을 향상시킵니다. 과학적 근거 스토크스 et al. 이천십오 는 레그 익스텐션 운동이 대퇴사두근의 근력과 근지구력을 향상시키며 특히 무릎 관절의 재활과 근육 발달에 효과적이라고 보고하였습니다. 벽에 기대어 앉기 운동 방법. 등과 엉덩이를 벽에 기대고 무릎을 구십 도로 굽힌 상태로 허벅지와 바닥이 평행하도록 앉습니다. 이 자세를 유지하며 복부에 힘을 주고 호흡을 천천히 합니다. 효과 벽에 기대어 앉는 자세는 대퇴사두근을 지속적으로 수축시켜 근지구력을 향상시키고 무릎의 안정성을 높입니다. 과학적 근거 에스카밀러 et al. 이천십육은 벽에 기대어 앉는 운동이 무릎 관절에 적은 부하를 가하면서도 대퇴사두근을 효과적으로 강화할 수 있는 운동이라고 밝혔습니다. 레그 프레스 운동 방법. Leg press machine에 앉아 발을 어깨 너비로 놓고 무릎을 굽혔다가 다리를 펴면서 발판을 밀어냅니다. 다리를 완전히 펴지 말고 무릎에 약간의 굽힘을 남겨둔 상태에서 천천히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효과 레그 프레스는 대퇴사두근과 함께 둔근, 햄스트링을 강화하며 하체 전체의 근력을 발달시킵니다. 과학적 근거 SIGNORILE et al. 천구백구십오의 연구에서는 레그 프레스 운동이 하체 근육의 전반적인 근력 향상에 효과적이며 특히 무릎 관절의 안정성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보고하였습니다. 결론. 중년 이후 대퇴사두근은 무릎의 안정성, 보행 능력, 균형 유지, 전반적인 하체 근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근육이 약해지면 무릎 통증, 퇴행성 관절염, 보행 능력 저하, 낙상 위험 증가, 근감소증 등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고 개선하기 위해서는 스쿼트, 런지, 레그 익스텐션, 벽에 기대어 앉기, 레그 프레스와 같은 대퇴사두근 강화 운동을 규칙적으로 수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운동은 대퇴사두근을 강화하여 무릎의 안정성을 높이고 균형과 하체 근력을 향상시켜 일상생활에서 더 건강하고 활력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이 중년 건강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시청시간이 아깝지 않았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건강한 인생 후반전을 살 것입니다. 안 남기면 죽을 때까지 아픔. 오늘 영상을 최신형 노트북으로 제작했습니다.